것이다. 우리가 사회주의 할 때는 뭡니까? 아, 개인보다는 공동체를 우선하는 인간 생활의 개선을 목적으로 부동산 문제 등의 해결을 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시장은 굉장히 효율적이거든요. 근데 그 시장이 고장났어. 자동차 고장난 거랑 똑같은 거 고쳐야죠. 네, 시험과 관련된 부분을 지금부터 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십구 강이고요. 어, 육 편의 변형된 기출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회 변형인데 이런 문제가 종종 나오죠. 부채금융을 모두 고른 것은 했어요. 조인트 벤처는 이것은 조인트, 지분 출자를 한다는 거죠. 부동산 벤처 사업에. 그러니까 지분금융이니까 아니에요. 얘는 될 수가 없고. 엠비비는 채권이잖아요. 채권은 부채금융이에요. 메자닌 금융은 얘는 지분도 아니고 부채도 아니고 둘 사이에 섞인 거죠. <clears throat> 담보신탁은 역시 이건 부채금융입니다. 갚아야 되는 거예요. 자, 부동산 신디케이트는 지분형 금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과 리을만 되겠죠. <clears throat> 그죠? 자, 십오 회는 이제 십오 회하고 이십 회 문제가 거의 같았어요. 그래서 묶어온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프로젝트 파이낸싱으로 대출할 때, 자, 부동산 개발 사업 현금으로 통제하기 위해서 위탁관리계좌 에스크로 맞는 거죠. 운영하는 거고요. 금융기관은 부의 효과, 이건 십오 회 때 이렇게 나왔는데 틀렸어요. 부의 효과 눌리지만 금융기관이 누리는 게 아니에요. 사업주가 누리는 겁니다. 그죠? 자, 프로젝트 금융은 수수료 등이 높고 성공한다면 은행은 좋죠. 금융기관은. <coughs> 시공사에게 책임준공 의무를 지운다든지 대출 채무를 인수하, 지급보증시키는 거죠. 그래서 어, 위험을 방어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행사에 대한 소유권 행사가 제한되겠죠. 비소구금융이에요. 자, 그래서 이 번만 틀렸어요. 예, 금융기관이 아니라 사업주다. 자, 이십육 회는 대출 상환 방식 하나 문제가 있어요. 그걸 좀 바꿔본 거예요. 틀린 거. 상환 첫 해의 원리금 상환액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적다. 이거 그래프 생각해 보시면 종축이 원리금이고 원금 균등은 이거였잖아요. 씨에이엠. 그쵸? 그리고 원리금 균등 상환은 이렇게 돼 있었죠. 씨피엠. 그러니까 첫 해니까 여기죠. 그러면 첫 해 원리금 상환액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금보다 적다. 맞는 거죠. 네. 원리금이 원금 균등보다 작다.
체증 상환 방식의 경우 미래소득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된 젊은 층에 유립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체증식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이렇게 적다가 나중에 많이 내게 되는 거니까, 아, 그렇죠? 미래소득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하면 이, 이 방식이 맞는 거죠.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 매기 상환하는 원리금이 점차적으로 감소한다. 원리금이 점차적으로 감소한다. 맞는 거죠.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 방식의 경우 매기 상환하는 원금액이 점차적으로 증가하죠. 줄어드는 게 이게 틀렸네요. 그래서 원리금 균등 상환에서 이자는 점점 어때요? 이자는 줄죠. 그럼 원리금, 원금은 증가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기억하시라 그랬죠. 증가하는 겁니다. 중도 상환 시 차입자가 상환해야 하는 저당 잔금은, 잔금은 항상 뭡니까? 반대였죠. 얘하고 원리금하고. 그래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금보다 작죠. 예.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만 틀렸어요. 자, 사 번 문제는 이제 전형적인 계산 문제인데, 계산 문제 중에 부채 감당률을 가지고 계산하는 문제가 있고 디티아이 비율, 총부채 상환 비율을 계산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번 경우는, 이번 문제는 뭡니까? 예, 부채 감당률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금융기관 대출 최대 금액을 구해봐라 이거죠. 부채 감당률은 자, 어떻게 됩니까? 원리금이 차지하는 아, 부채 서비스분의, 이 부채 서비스는 원리금이죠. 그다음에 순영업소득이었어요. 이게 부채 감당률이었어요. 주어진 조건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원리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원리금이고 순영업소득은 일억 오천 주어져 있어요. 이것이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예, 일 점 오 이상이다. 그럼 일 점 오가 최대입니다. 최대 대출할 수 있는 금액이에요. 그럼 원리금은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 바로 일억이 보이네요. 일억. 그럼 이걸 가지고 대출 금액을 어떻게 구하냐 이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출 금액 곱하기 저당 상수는 원리금. 따라서 대출 금액은 저당 상수로 원리금을 나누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죠. 저당 상수분의 원리금. 그러면 원리금이 일억이니까 이거는 뭐 일억이고 저당 상수는 영 점 일로 주어져 있잖아요. 그럼 이걸 영 점 일로 나누면 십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게 하나를 더 확인해 봐야 돼요. 지금 이 십억은 부채 감당률에 의해서, 어, 대출해 줄 수 있는 기준이 됐다면 지금 대부 비율도 충족시켜야죠. 그러니까 십오억에 영 점 칠 이상 넘어갈 수 없잖아요. 그러면 칠, 오, 삼십오, 칠, 일, 칠, 이건 십 점 오억이죠. 그러면 대출해 줄 수 있는 최대 금액은 이거는 못 해줘요. 십억까지만 적은 쪽이니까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는 거죠. 다음은 이제 대부 비율을 가지고 하는 거겠죠. 아니, 대부 비율과 디티아이 비율, 총부채 상환 비율 두 번 계산하게 만들었어요. 일단 대부 비율이 육십 퍼센트일 때를 가정해 보면 이건 간단하죠. 예, 주택가치가 사억 원이니까 자, 육십 퍼센트일 때는 사억 곱하기 대부 비율 육십 퍼센트, 영 점 육, 육, 사, 이십사, 이억 사천을 빌려줄 수 있고, 대부 비율이 칠십 퍼센트일 때는 어, 얼마입니까? 사억 곱하기 칠십 퍼센트, 영 점 칠, 그럼 칠, 사, 이십팔, 이억 팔천을 빌려줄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 비율이 육십 퍼센트일 때 총부채 상환 비율, 비율이 오십 퍼센트였죠. 그러니까 얘일 때 디티아이가 오십 퍼센트였어요. 이거 하나하고 육십 퍼센트일 때 두 개를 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건이 여기 칠십 퍼센트인 경우와 육십 퍼센트인 경우, 그 다음에 육십과 오십 이렇게 두 가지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디티아이가 오십이라는 것은, 어, 이게 소득에서, 소득이 얼마입니까? 오천만 원이죠. 오천만 원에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원리금 차지하는 비율이 영 점 오인 경우, 요 경우는 오천만 원에서 원리금이 차지하는 비율이 영 점 육인 경우. 자, 이때 원리금을 구하기만 하면 여기다 똑같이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이 경우 원리금은 얼마입니까? 오, 이십오. 이건 이천오백만 원이 원리금이에요. 얘는 원리금이 얼마입니까? 오, 육, 삼십, 삼천만 원이 원리금이에요. 그러면 이 경우 대출해 줄 수 있는 금액은 어떻게 됩니까? 이 경우는 저당상수가 영 점 일이니까 영 점 일로 나눠야죠. 이천오백만 원을. 그럼 이억 오천이겠네요. 얘도 영 점 일로 나누면 영 점 일분의 삼천만 원이니까 삼억이겠네요. 자, 그러면 이 경우 이억 사천과 여기 이억 오천 중에 얘는 버려야죠. 이 경우 이제 그래서 이억 사천을 빌려줄 수 있었던 거고, 요 경우 칠십, 육십으로 될 때는 자, 이억 팔천과 삼억 중에 삼억은 버려야죠. 적은 거니까. 그럼 이억 팔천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자, 결국은 사천만 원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사천만 원 증가하는 겁니다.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이 사천만 원이 증가한다. 이렇게 바꾼 문제가 되겠고요.
육 번입니다. 주택금융 옳은 거. 자, 이십 회, 이십일 회. 대출금리가 고정금리일 때 대출 시점의 예상 인플레이션보다 실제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그러면 금융기관은 망했죠. 이익이 아니라 금리가 높아질 거고 고정금리니까 높게 받아야 되는데 못 받아요. 차입자는 이익이죠. 이게 바뀌어 있습니다. 틀려 있고요. 변동금리 이자율과 고정금리 이자율이 같고 향후 금리 상승이 예상된다. 그러면 변동금리를 가시겠습니까, 여러분은? 고정금리를 가겠죠. 변동금리가 유리한 게 아니라 고정금리가 유리하죠. 일반적으로 차입자의 소득과 담보부동산의 가치 하락으로 인해 그러면 채무불이행 위험이 높아지는 거 맞죠? 소득 하락, 부동산 담보가치 하락하면 높아지는 거예요. 변동금리 예, 대출 이자율의 조정주기가 짧을수록, 짧다는 것은 아주 그냥 그 위험이 차입자한테 전가되는 거죠. 대출자에서 차입자로 이게 바뀌어 있어요. 틀렸죠? 차입자가 힘든 겁니다. 대출 시점에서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의 금리가 변동금리보다 낮은 게 아니라 높죠. 예, 고정금리는 대출기간의 위험을 감수하기 때문에 더 높습니다. 그래서 맞는 거는 삼 번밖에 없습니다. 자, 칠 번 문제예요. 한국주택금융공사 주택연금제도입니다. 이번 문제는 연금제도를 보면 연금 가입자는 주택연금액의 전액 또는 일부 정산 시 중도상환 수수료를 부담하지 않습니다. 이러면 누가 가입해요? 자, 주택연금을 받을 수 있는 주택 소유자는 만 육십 세 이상이에요. 육십 세 이상이다. 현재 주택연금 지급 방식은 종신 지급 방식, 종신혼합 방식, 확정기간 방식도 있어요. 그래서 틀린 거고요. 사 번 주택 소유자가 선택하는 일정한 기간 동안 노후생활자금을 매월 지급받는 방식으로 연금, 이게 확정기간 방식입니다. 종신지급 방식에서 가입자가 사망할 때까지 지급된 연금 대출 원리금이 처분 가격을 초과하면 초과 지급된 금액을 상속인이 상환하지 않습니다. 그죠? 네, 틀렸습니다. 그래서 맞는 건 사 번밖에 없다. 자, 팔 번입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의 업무가 아닌 것은 주택분양보증은 이거는 예, 도시주택보증공사, 도시주택보증공사. 예, 틀렸어요. 나머지 주택저당채권 보유, 씨엠오, 연금보증, 신용보증 하잖아요. 주택신용보증. 그래서 일 번만 틀렸습니다. 자, 십오 회 씨엠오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반적으로 씨엠오의 조기상환 위험. 자, 이거는 씨엠오는 엠피티비와 같죠. 그래서 이게 채권이긴 하지만 발행기관의 소유권이 있긴 하지만 조기상환 위험과 원리금 수취권을 넘긴 거잖아요. 발행자가 아니라 투자자에게 넘어가는 거죠. 이게 투자자예요. 그래서 틀린 거고요.
이체증권, 자, 이게 피티에스니까 엠피티에스죠. 성질을 가지고 있는 지분형 증권이다. 틀렸죠. 지분형이 아니에요. 끝에가 B잖아요. 씨엠오는 엠피티비니까. 그래서 틀렸고요. 이건 엠피티비와 유사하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고. 트렌치별로 적용되는 이자율은 서로 같, 같을 리가 있어요. 만기가 다른데 다 다른 것이죠. 발행 실적이 왜 없어요? 이것만 발행하는데 거의 틀렸고요. 장기 투자자들이 원하는 콜방어, 물론 이제 부분 콜방어지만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만 맞죠? 나머지는 다 틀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십 번 문제는 이십사 회 변형이에요. 엠피티에스는 지분형 증권이기 때문에 증권의 수익은 기초자산인 주택 저당채권 집합물의 현금 흐름에 의존하지 않는다. 이거는 말도 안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차입자가 있고요. 그러면 여기 발행기관이, 아, 저기 자산보유자, 그러니까 은행이라고 할게요. 그 주택 저당채권을 맡기고 여기 대출을 받잖아요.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은행은 어떻게 됩니까? 은행은 발행기관에 한국주택금융공사 등의 주택저당채권을 넘기죠. 그리고 또 이게 돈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럼 발행기관은 자, 여기에 신용보강 등을 통해서 자본시장의 투자자에게 엠비에스를 발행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또 돈이 들어오는 거죠. 근데 엠피티에스는 차입자가 여기 은행에 원리금을 내죠. 그럼 이 원리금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투자자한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주택저당집합물 모기지풀 여기 현금 흐름, 즉 원리금을 내는 것에 의존하지 않을 리가 없죠. 여기 원리금을 내는 거에 따라서 수익이 다 결정되는 겁니다. 엠피티에스는. 그래서 여기서 조기상환 딱 하게 되면 돈 들어올 거 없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예요. 완벽하게. 자, 이 번 엠비비의 투자자는 최초 주택 저당채권 집합물에 대한 소유권을 갖는다. 투자자가 갖습니까? 이건 채권이잖아요. 투자자한테 소유권을 넘길 리가 없죠. 주택금융공사가 모기지를 소유하면서 그것을 담보로 채권을 발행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자가 아니라 발행기관이에요. 엠피티비는 이 발행자는 주택 저당채권 집합물을 기초로 이 모기지 풀 이거, 이거예요. 그죠? 일정한 가공을 통해 다양한 트렌치의 증권을 발행한다. 다양한 트렌치의 증권을 발행하는 것은 엠피티비가 아니라 씨엠오였잖아요. 다계층 저당채권이었죠. 엠피티비는 엠피티에스와 엠비비를 혼합한 특성을 갖는다. 이건 맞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자, 어, 원리금 수취권은 주되 소유권은 넘기지 않아요. 그래서 두 가지 속성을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발행기관이 채권의 소유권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는 엠비비, 원리금 수취권을 줬다는 점에서는 엠피티에스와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맞는 겁니다.
오 번 알엠비에스 이렇게 나왔던 거죠. 이게 residential 해가지고 상업용이 아니라 residential은 주거용이죠. 예, 발행하는 증권이다. 영어 시험 같기도 하고. 예. 자, 그래서 사 번만 맞고 나머지 다 틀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십일 번에서는 부동산 투자회사법이 되는 거죠. 어, 투자회사에 관련된 설명 중 옳은 것을 골라봐라. 부동산 투자회사에 투자한 자는 안정적인 이자 수입을 얻어요. 리츠는 주식에 투자하는 거죠. 채권이 아니에요. 그래서 배당을 받는 거니까 이자 수입이라는 표현은 옳지 않다는 겁니다. 부동산 투자회사란 자산을 부동산에 투자해 운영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이게 틀렸죠. 이거는 집합투자기구고 부동산 투자회사는 부동산 투자회사법 이렇게 해야 됩니다. 틀렸고요. 삼 번 부동산 투자회사에 투자하는 경우 투자 원금의 손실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거 틀렸죠. 예를 들어서 이게 부동산에 들어가서 부동산 수익이 임대료가 있고 시세차익이 있는데 임대료 몇 푼 받아봤자 부동산 이거 반토막 나봐요. 내 돈의 원금의 반이 날아가는 겁니다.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틀렸고요. 사 번 부동산 투자자 등 유동성을 선호한다면 자, 투자회사 리츠에 대한 투자보다 직접 투자하면 <laughs> 이거 팔립니까? 안 팔리? 바뀌어 있어요. 리츠는요, 이거 증권시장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쉽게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바뀌어 있어서 틀린 내용이고, 그렇다면 오 번만 맞는 거죠. 어, 투자자문회사는 전문 인력을 상근으로 둬야 한다. 자, 하셨고, 십이 번은 이십육 회 때 나온 문제를 좀 변형해 봤어요. 그런데 이제 다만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일 날 개정법을 적용해서 풀어보세요 라는 거죠. 아직은 시행이 안 됐기 때문에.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의 설립자본금은 십억 원 이상으로 한다. 이게 개정법에서는 오억 원으로 바뀌었고, 위탁관리 리츠와 씨알 리츠는 삼억 원으로 바뀌었죠. 설립자본금. 최저자본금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최저자본금은 오십억, 아, 칠십억, 오십억 이렇게 되죠. 자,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의 설립자본금은 삼억 원 이상으로 바뀌었고, 영업인가 후 최저자본금은 오십억이다 해서 이건 맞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자기관리라면은 이제 오억 원이고 여기 최저자본금은 칠십억이 되겠고요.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는 어, 실체 틀린 거 물어봤는데 그럼 일 번이 틀렸고 나머지 다 맞나 보네요. 실체형이죠. 자기관리는. 예, 페이퍼 컴퍼니가 아니라 실체가 있는 회사입니다. 사 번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는 이거 실체가 없으니까 지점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맞는 거고요. 자, 삼 번 부동산 투자회사는 금융기관으로부터 자, 자금을 차입할 수 있죠. 이것도 맞네. 아, 그쵸. 맞는 거죠. 다 맞고 틀린 걸 골라라 그랬으니까. 예, 그래서 일 번만 틀리고 나머지는 전부 맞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 십삼 번이에요. 역시 부동산 투자회사의 규정인데, 위탁관리 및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 설립자본금은 십억 원 이상이다. 자, 이것도 어, 틀렸죠. 위탁관리 바뀐 법에 의해서라도 삼억. 얘도 삼억이죠. 설립자본금 삼억입니다. 십억이 아니라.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는 그 설립 등기일부터 십 일 이내에, 이거는 자기관리예요. 자기관리는 규제가 강하다 그랬죠. 십 일 이내에 설립보고서 작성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에 보고 제출해야 됩니다. 위탁관리는 본점에 지점을 설치할 수 있으며, 이것도 아까 나온 거네요. 설치할 수 없는 거예요. 직원을 고용하거나 상근 임원을 둘 수가 없습니다. 예. 사 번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는 및 자산관리회사는 자산운용 전문 인력을 상근으로 두어야 되겠죠. 이건 맞는 겁니다. 예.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의 설립자본금은 오억 원 이상, 바뀐 규정에 의하면 오억, 바뀌었죠. 예. 헷갈려요. <laughs> 아니, 여러분처럼 처음 만약에 배우신다면 안 헷갈리는데 저는 계속 바뀌, 해마다 바뀌니까 <laughs> 이게 진짜 헷갈려요. 이렇게 강의를 자주 해도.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답은 역시 사 번만 맞고, 어, 나머지는 다 틀렸다. 그죠? 예. 어, 요거, 요거 뭡니까? 예, 위탁관리 기업 오억 원이 아니라 삼억 원이죠. 오 번을 안 봤네요. 예, 그죠? 삼억 원이었죠, 아까. 맞나? 그죠? 예. 뭐 이게, 이게 얘하고 얘하고 달라요. 아유. 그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에, 지금까지 육 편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셨죠. 이제는 두 개의 강의가 남았는데 두 편이 부동산 개발 및 관리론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칠 편이에요. 자, 이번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